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하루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서 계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먼저 읽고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하죠. 심리학자들도요, 어떻게 하면 사람이 행복할 것인가 연구와 연구를 거듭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는 자기 자신이 가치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이 어디엔가 소속되어야 하고, 또한 마지막으로는 자신이 유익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있을 때 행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관점 속에서 보면 여러분과 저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충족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요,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은요, 여러분과 저를 향한 마음은요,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으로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 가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또 우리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어요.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고, 또한 우리는 특별히 이보다 더 말할 수 없이 가치 있는 천국 시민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 속한 존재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내가 유익한 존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좀 퀘스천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요, 분명히 여러분과 제가 유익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2장 15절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에덴 동산에서 다스리고 또한 지키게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존재로 우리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각기 처한 상황과 또한 백그라운드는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유익한 존재, 그리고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다시 한번 기억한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유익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오늘 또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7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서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느냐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아주 보잘것없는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를 겸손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흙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요, 성경적인 관점 속에서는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찮은 것, 수치스러운 것, 죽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은요, 가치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치 있는 존재로 바꿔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흙과 같은 존재였는데 여러분과 제가 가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을 높이고 교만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이런 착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물질과 명예, 권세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높으면, 또 많이 갖고 있으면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흙으로 지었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더 겸손해야 된다. 보잘것없는 존재였는데 보잘것 있는 존재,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셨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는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창세기 1장에 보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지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또한 2장에 보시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2장 7절 보시면 다른 동물과 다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사람이요, 다른 동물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흙으로 만드신 다음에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거예요. 생명이 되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4장 4절 이렇게 기록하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D.L. 무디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D.L. 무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성경을 읽지 않는 날은 아침도 먹지 않는다. 그만큼 이 D.L. 무디는 육적인 존재인 것을 분명히 알 뿐만 아니라 나는 육적인 만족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오늘 아침 식사하셨습니까? 점심 드셨어요? 또 저녁을 드실 것인가요? 여러분, 육적인 만족을 위해서, 충족을 위해서 우리는 음식을 먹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으로 끝나면 되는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영적인 충족을 해야지 오늘도 살고 내일도 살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시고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또한 여러분과 저를 유익한 존재로 만들어주셨어요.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주셨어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앞에서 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하여 힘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서 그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영의 양식을 먹고 풍성한 삶을 살고 또 그 안에서 살아가면서 내 자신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유익한 존재, 또 세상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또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복된 하루인데 정말 가치 있게 하나님에게 속한 존재로서 또 유익을 나누고 또한 유익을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축복의 하루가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피조물이고 하나님에게 속한 존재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 심령 가운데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기쁨을 올려드리는 유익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체험하며 내 자신이 오직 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사오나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주께 힘을 얻고 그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